먹고 사는 얘기보다 더 재밌는 패션과 패션 피플들의 진짜 이야기,
아무도 모르는 우리들만 아는 우리들의 이야기, B급 문화 전달자들이 전하는 진짜 레알 패션 스토리.
패션쇼 시작합니다.
와우!
안녕하세요. 패션쇼 디제이 강, 강 디제이 강홍민입니다. 리벤지 포르노, 오늘 포털 사이트 순위 일 위를 기록한 키워드인데요. 가수 구하라 씨의 사건으로 인해 부각된 검색어이기도 합니다. 이 사건이 파국으로 치닫게 되기 전 둘의 첫 만남에서는 서로 호감을 가졌던 사이였을 겁니다. 어떻게 하면 더 서로에게 잘 보일지를 고민하던 관계가 어떻게 하면 상대방에게 더 상처를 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만들어버린 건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? 사소한 말 한마디와 행동이 연인에서 적으로 만들어버린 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평생 내 옆에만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항상 현재를 소중하게 느끼며 주변 사람들에게 처음의 마음으로 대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. 청취자 여러분, 패션쇼도 늘 여러분 곁에 있을 순 없습니다. 지금 곁에 있을 때 하트 하나, 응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강홍민의 부탁이었습니다. 패션쇼 이십육 회고요. 어, 출석 체크 하겠습니다. 타키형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 왔습니다.
네, 타키형 오셨고요.
네.
어, 우리 B급 인생.
안녕하세요. B급 인생입니다.
네, B급 인생도 늦지 않고 오셨고요. 뚱카롱.
안녕하세요, 뚱카롱입니다.
아,
와.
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아니 뭐 뚱카롱 할 때만 박수가 나와요?
<laughs>
오랜만에 뚱팡로를 만났잖아요.
예.
머리가 길었어요?
네, 머리가 길었습니다.
<laughs> 네.
저 이 주 만인데 지난주는 왜 어떤 일로?
아, 지난주는 제가 오래전부터 좀 말씀드렸던 일정이 있어가지고 못
예.
근데
근데
나왔었습니다.
일정만 얘기했지 뭔 일정인지 얘기를 해갖고
그러니까
아, 아, 이게 너무 사적인 거라 좀 말씀드리기가 그래요.
방송해요, 그러면.
<laughs>
음, 사적으로 뭐 일이 있었는데
네, 그게 두 번인데 다 목요일이어가지고.
잘 해결됐나요?
네, 잘 해결했습니다.
어, 다행입니다.
아, 해결해야 되는 이슈가 있었구나.
아니, 뭐
음, 뭐,
법원 간 거야?
일을 어, 하다 보면
잘 진행이 됐습니다.
아, 그래요.
예, 예, 다행이네요.
음.
어, 이 주 만에 오니까 어때요, 좀?
아, 다 되게, 아, 되게 잘생겨지셨는데요, 다들?
어, 다들이라고 하면 거짓말이 되잖아요.
그렇, <laughs> 그렇게 할 말이 없어?
아, 그럼 타키랑 B급 인생?
<laughs> 아,
아, 두 명만?
응.
어, 알겠습니다. 예, 더 이상 뭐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
<laughs>
보복방송.
같고요.
네.
우리 그 타키 형이랑 B급 인생은 오늘 뭐 어디 다녀오셨다면서요?
네. 아, 오늘 마침 그 우리 방송을 후원하는 크리에이티브 팩토리
음.
음.
한선희 대표 그 회사에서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 에프더블유의 트렌드 그 설명회가 있었어요.
오. 음.
스포츠. 음.
네, 그래서 세 시간 반 정도 그렇게 트렌드 설명회를 듣고 왔는데 갔더니 B급 인생님이 계신 거예요.
예. 아, 두 분이서 약속하고 가신 건 아니고, 예.
약속하고 간 건 아닌데 그래서 제가 오는 걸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 도착했으면 이 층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.
음. 그 두 분이 만난 건 만난 거고, 그, 그 내용은 좀 어땠어요?
예. 아, 이제 앞으로의 브랜드를, 어, 진행을 할 때는 조금 마이크로하게 여러 품번 내지 말고 몇 품번만 꺼내서 자그맣게 유통을 많이 벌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트렌드가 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.
음. 네. 어.
이미 왔는데.
그러면 크리에이티브 팩토리가 뭐가 되니? <laughs>
아니, 패션쇼에서 많이 했던 얘기잖아요.
예, 그렇죠.
그렇죠.
예.
예.
음.
모노브랜드, 마이크로 패션 뭐 이런 거 나오고.
음, 거기서 느낀 건 뭐냐면 여기에서 논의되는 이야기는 그쪽에서도 당연히 검토되고 있는 사안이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미 진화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이미 알고 있지만 이 대중들은 잘 모르잖아요.
음.
그렇죠.
예.
어. 아니, 대중들이 그 정보를 쉽게 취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패션쇼를 듣는 건데, 구,
그런 거죠. 그걸 모르고 십육만 오천 원을 내고 거기 가는 거죠.
예.
오.
예.
아니, 굳이 돈을 내고 그 먼 길을 오가면서,
육백 명이 왔던데?
어,
예.
<laughs> 육, 육백 명이
스포츠 관련 기업은 대부분 오시죠.
음.
왔던데요.
음.
예.
아니, 무료인 우리 패션쇼를 들으시면, 어, 패션 트렌드 뭐부터 뭐 여러 가지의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안 들으신 <laughs> 분들이 뭐 이 방송을 듣겠냐마는, 예.
<laughs>
저희 패션쇼를 한 번만 들으신 분들은 없다라고 자부를 합니다.
예. 못 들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들은 사람은 없다.
그렇죠.
예.
알겠습니다. 어, 오늘 그 미오미오가 못 온다죠?
네. 네, 미오미오님이 그 이번에 국내에서 되게 큰 이슈가 있어요. 엘피지에이 인터내셔널 크라운 경기가 일어나,
송도.
음,
이뤄지고 있는데 엘피지에이 골프 관련해서 행사장에 가 있습니다.
음, 아, 참 근데 그 회사는 행사가 많은 것 같아요.
음. 한, 어.
브랜드가 많으니까요.
이거
브랜드가 많아서 행사가 많구나.
음.
엘피지에이 정기 투어에서 국가대항전이에요, 이게.
음.
되게 중요한
음,
그래서, 그래서 아마도
게임이네요.
이번에 그 이번 대회에서는 저 박세리 나옵니까?
음.
박세리는 국가대표가 아니잖아요.
아니, 예.
감독 <laughs> 올림픽 대표 <laughs> 감독.
이미, 이미 아니에요. 그, 그거 국가대표, 특히 여자 국가대표 선발은 굉장히 빡세요.
아, 예. 아니, 이 개그를 이렇게 진지하게 받는
우리나라.
음.
사람들도 몇 없을 거예요. 이래서 패션쇼를 안 듣는가 봐요.
<laughs> 아,
아,
예. 개그는 개그일 뿐.
몰랐네. 몰랐어.
예.
다, 잘, 다 잘라야겠다.
B급 인생 제가 개그를 친 제가 잘못입니다.
<laughs>
예.
미안해요.
알겠습니다. 미오미오 어, 행사 잘 마무리하시고 어, 다음 주에 꼭 뵙도록 하고요. 음, 패션쇼 이십육 회 첫 코너, 지난주에 부재였던 뚱카롱의 패션 브리핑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.